여러분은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해수욕장에서 튜브를 타면서 놀 때 발이 닿지 않으면 막연한 공포가 몰려오고 빨리 발이 닿는 곳으로 나가고 싶어지죠. 그래 봐야 고작 이 미터 정도의 깊이일 뿐인데 말이죠. 우리는 깊은 곳을 두려워합니다. 그 깊이가 깊을수록 그곳에 들어간다면 다시 돌아올 수 없을 것이라는 막연한 공포감이 생기죠. 지구에서 가장 깊고 무서운 곳은 아마 심해 심해가 아닐까 합니다. 심해는 지구상에서 가장 깊은 곳이며 동시에 가장 어두운 곳이기도 하죠. 심해를 의미하는 기준은 학문의 영역마다 조금씩 다른데, 생태학에서의 심해는 수심 이백 미터 아래의 해수침을 의미하고 해양학에서는 수심 이천 미터를 기준으로 둡니다. 조금 더 깊이에 따라 나눠보자면 햇빛이 들어와 식물 플랑크톤이 광합성을 할 수 있는 표해수층 이백에서 천 미터까지를 지칭하는 중심해, 천에서 삼천 미터까지는 점심해수층, 삼천에서 육천 미터까지는 심해저, 그리고 육천 미터 이하의 초심해저로 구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가장 깊은 바다는 마리아나 해구입니다. 깊이가 약 만 천 미터나 되죠. 이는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이 약 팔천팔백 미터이니 이곳에 완전히 잠긴다 하더라도 이천이백 미터나 남는 엄청난 깊이입니다. 심해는 특별한 장비 없이는 절대로 다다를 수 없는 곳이고 빛 또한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심연의 가장 깊숙한 곳에 들어가는 듯 엄청난 공포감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무서운 심해에서도 수많은 생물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심해에 사는 생물들은 하나같이 괴기하고 이상하게 생겼죠. 어떤 것은 정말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것처럼 생겼습니다. 가뜩이나 심해 자체도 무서운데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생물들이 잔뜩 있다니 더 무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심해 생물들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생긴 것도 나름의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몇몇의 신기하게 생긴 심해 생물을 보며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심해 생물들은 깊은 바닷속에 작용하는 엄청난 수압을 어떻게 견딜까요? 수압은 수심이 십 미터씩 깊어질 때마다 평균적으로 일 기압 정도씩 상승합니다. 이 방식으로 계산한다면 수십만 미터에서는 무려 천 기압 정도의 압력을 받게 되죠. 천 기압이면 일 센티미터당 백 킬로그램이라는 엄청난 힘을 받게 되는 것인데 과연 어느 정도의 압력일지 감도 오지 않는군요. 일반적으로 심해에 사는 생물들은 육지나 표해 수층의 생물들과는 전혀 다른 구조를 갖습니다. 수압을 견디기 위해 몸속의 공간은 공기 대신 물이나 기름으로 채워져 있죠. 이렇게 하면 몸 안에 있는 물과 몸 밖에 있는 물의 압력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몸체가 찌그러질 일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내부의 공간이 조금이라도 있는 야구공은 심해에서 수압으로 찌그러지지만 속이 꽉 차있는 달걀은 터지지도 않으며 부피가 줄지도 않게 되는 것이죠. 또 대부분의 심해 어류는 공기를 넣었다 빼며 상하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부레가 없는데요. 대신 몸 자체가 젤리같이 흐물흐물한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로 인해 밀도가 줄어들어 부력을 유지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심해의 엄청난 수압에서도 별다른 지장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수심 이백 미터에서 천 미터까지의 중심해, 즉 발광층부터는 햇빛이 거의 도달하지 못하는 암흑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심해에서는 빛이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눈이 달려 있어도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점차 눈이 퇴화되어 아예 없거나 눈의 모양만 어렴풋이 있고 기능은 못하는 눈이 퇴화되고 있는 과정 중인 생물들이 많죠. 반대로 눈이 비정상적으로 비대하게 커진 생물도 많은데요. 이는 심해 속의 희박한 빛을 최대한 많이 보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심해 생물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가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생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심해 생물이 빛을 내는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빛을 이용하여 먹이를 잡는 용도로 쓰기도 하고 포식자로부터 방어를 위해서 그리고 서로의 의사소통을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생물 발광을 하는 대표적인 심해 생물이라 할 수 있는 심해 초롱아귀의 경우도 마치 낚시를 하듯 촉수를 발광시켜 미끼처럼 보이게 하여 이 빛을 먹이인 줄 착각하여 다가오는 다른 생물을 사냥하는 데 사용합니다. 토끼고기는 빛을 보호의 용도로 사용하는데 장기 부분을 발광하여 수면 쪽을 바라보고 사냥을 하는 상위 포식자들의 눈을 피할 수 있죠. 오징어의 경우 수컷과 암컷 사이에 빛을 발산해 호감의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같은 수컷끼리는 경고의 빛을 내서 싸우기도 합니다. 이처럼 심해 생물들은 빛을 매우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죠. 몬테레이만 연구소 연구팀은 얼마나 많은 심해 생물이 생물 발광을 하는지 조사한 적이 있는데 연구 결과 놀랍게도 칠십오 퍼센트 정도에 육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심해 생물의 넷 중 셋은 생물 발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심해 환경은 매우 척박합니다. 먹을 것이 아주 귀한 곳이죠. 햇빛이 거의 닿지 않아 광합성이 어려운 심해에서는 마린 스노우가 중요한 먹이원이 됩니다. 마린 스노우란 표해수층에서 죽은 생물들의 사체나 배설물 등이 서로 뭉치면서 마치 눈이 오는 것처럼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 현상을 의미하는데 십 미터가량의 고래 사체가 마린 스노우가 된다면 무려 오 년 이상이나 지속된다고 합니다. 이 마린 스노우를 먹고 자란 작은 생물들이 좀 더 큰 포식자 생물들에게 잡아먹히면서 심해의 생태계가 힘겹게 순환되고 있죠. 그런데 이런 마린 스노우조차 아주 깊은 곳까지는 도달하지 못합니다. 먹을 것이 귀하고 온도가 매우 낮은 심해의 환경 탓에 심해 생물들의 몸체는 대체적으로 많은 양의 에너지를 소모해야 하는 근육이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풍선장어처럼 몸이 무르고 흐물흐물한 개체들이 아주 많습니다. 먹을 것이 별로 없는 환경에서 에너지의 낭비를 막기 위해 심해 생물들은 거의 이동하지 하지 않고 주로 가만히 떠다니며 먹이를 찾아 나서는 대신 앞서 소개한 초롱아귀와 같이 먹이를 유인해 포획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생물들이 많습니다. 심해 물고기 중에는 이빨이 길고 삐죽삐죽하게 생겨 위협적인 경우가 많은데 한번 문 먹잇감을 쉽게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며 이 또한 척박한 심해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진화된 모양이죠. 또 몸통보다 대가리가 큰 경우가 많은데 이 또한 비슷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큰 먹이를 먹기 위해 이 크기를 최대로 키워나갔고 생존을 위해 볼품없는 가분수로의 진화도 마다하지 않은 것입니다. 해저로 내려갈수록 생물들의 몸체 크기는 대부분 작습니다. 물론 최대 크기가 이십 미터까지 자라는 대왕오징어와 같이 엄청나게 거대한 생물도 있지만 이는 매우 특이한 케이스이며 대부분의 심해 생물들은 보통 오십 센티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심해는 광합성에 필요한 햇빛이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태계가 매우 다릅니다. 고수압과 저수온, 어둠, 저산소 등의 가혹한 환경 조건에 적응하기 위해 심해 생물들은 독특하고 독자적인 진화를 이뤄왔으며 그래서 표층의 생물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특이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에는 왠지 더 무섭게 생긴 생물들이 많을 것 같지만 가장 깊은 곳인 초심해저의 생물들은 주로 밑바닥에 서식하며 굳이 고생할 필요 없이 위에서 내려와 쌓이는 다른 동물들의 사체 등 바닥에 있는 유기물을 먹고 살기 때문에 의외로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표의 수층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어류의 생김새를 가진 개체들이 많죠. 특이한 것은 깊숙하게 파인 해구는 다른 해구와 연결되어 있지 않아 고립되어 있는데 이에 따라 각 해구마다 특유의 형태로 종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각 해구들마다 다른 생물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팔천 미터의 깊은 해구에서 살고 있는 snailfish는 일본에서 처음 발견된 후 다른 여러 해구에서 추가로 발견됐는데 발견된 모든 snailfish들이 종이 각자 달랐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생김새는 모두 똑같았죠. 종이 달라도 이런 초심해의 환경에 적응하며 진화하다 보면 결국 같은 형태로 진화되는 것일까요? 참 놀랍지 않을 수가 없네요. 심해 내부에는 아주 특이한 생태계가 존재합니다. 열수분출공 주변의 생태계가 그렇죠. 심해 바닥의 표면 바로 밑에 마그마가 존재하며 지각의 작은 틈새를 통해 황화수소나 유황, 금속 물질 등이 새어나오는 이른바 바다의 화산이 많이 있고 이를 열수분출공이라고 합니다.
열수분출공 주변은 마그마의 엄청난 열기 때문에 주변 수온이 따뜻해지는데 이에 따라 호열성 세균들이 몰려들고 이 세균들을 먹이사슬의 시초로 하여 조성된 독자적인 생태계가 존재하게 된 것이죠. 실제 열수분출공 주변 지역은 극단적으로 생물의 밀집도가 높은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얕은 바다의 수만 배에 이를 정도로 생물들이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이런 척박하기만 한 심해에서 열수분출공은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존재입니다. 열수분출공 주변의 생태계 조성은 우주의 외계 생명체 존재를 찾는 데에도 중요한 실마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실제 토성의 위성인 엔셀라두스는 표면이 얼음으로 완전히 덮여 있지만 지하에서 열수분출공으로 인한 미네랄워터가 표면까지 뿜어져 나오는 것이 관찰되고 있죠. 심해는 지구상에 남은 마지막 미개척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실제 인간이 탐사한 심해저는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해양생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해양 표면적을 기준으로 일 스퀘어 킬로미터당 새로운 심해생물 한 종이 발견되며 지구 전체 해양 표면적이 약 삼억 칠천만 킬로미터임을 고려하면 전체 바다에는 최소 일억 종에서 삼억 종에 가까운 심해생물이 존재한다고 예상됩니다. 아직 심해에서 발견된 생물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며 앞으로 심해생물들이 전부 발견된다면 지구 생물 도감의 페이지가 지금보다 수십 배 이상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아직 발견되지 않은 미지의 생명체들이 심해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실제 잠수정을 이용해서 심해 탐사를 할 때 한 번 잠수할 때마다 십오 종 이상의 종들이 새롭게 발견된다고 하니 얼마나 다채로운 생태계가 펼쳐지고 있는 것일까요? 최근 마리아나 해구의 밑바닥까지 무려 만 구백이십칠 미터를 탐사했던 빅터 베스코보가 세계 최고 잠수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탐사했던 마리아나 해구의 맨 밑바닥에서 의외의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인간이 버린 플라스틱 쓰레기였죠. 지구상의 가장 깊은 곳이자 미지의 세계인 심해는 그동안 인간의 손이 닿지 않았던 곳이지만 인간의 손 대신 쓰레기가 먼저 닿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매년 바다에 수백만 톤의 플라스틱이 버려지고 있는데 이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고스란히 다른 생물들의 삶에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물개들은 쓰레기에 몸이 엉켜 움직이지 못한 채 죽는 경우가 많으며 해변의 사체로 떠밀려온 향유고래의 사체 뱃속에서 무려 육 킬로그램에 달하는 플라스틱 쓰레기가 나오기도 했죠. 인간이 대체 자구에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구는 인간의 것만이 아닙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조금 더 환경오염에 경각심을 가져야겠습니다.